후다닥 다 했다 싶었더니 하나를 빼먹겠네요. <laughs> 엘지 디스플레이 마치고 중국 입찰 수주 이 부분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마저 할게요. 후다닥. 자, 요거는 전에 이렇게 차이나 바이딩 해가지고 중국 전자 국제 입찰 말씀을 좀 드렸었죠. 여기서 좀 요즘에 좀 뭐, 뭐 다른 게 뭐 있나 해서 좀 그 수주 확정된 걸 좀 찾아봤어요. 그래서 찾으실 때는 뭐 기업명이 좀 있으면 기업명을 쓰셔도 되지만 뭐 모르겠으면 그냥 어, 어, 영문 코리아 써가지고 그냥 서치하시면 돼요. 예. 코리아는 몇 개나 있나? 그래서 쭉 보시면 Evaluation Result, 어라? Evaluation Result가 또 있네. 음, 많아졌다. 글쎄 또. 저 Evaluation Result는 이, 한 일, 이 개월 후에 그 수주로 확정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일, 단독으로 좀 들어와서, 품목으로 들어와가지고 단독 수주를 한 거라서, 음, 뭐 별 문제가 없으면 일, 이 개월 후에 이제 수주 공시로 확정되는 거. 그죠? 이게 뭐냐? 티알, 예, Tender Awards로 되는 거고요. Evaluation Result에서 Tender Awards로, 어, 이거 없었는데 또 있었네. 하여간 뭐 저 이걸 두 개를 찾아보시면 될 거예요. 그러면 Tender Result 어차피 나중에 수주가 확정되는 거니까 이걸 눌러서 저기서 이제 저거 있는 걸 찾아보시고 찾아보시고 또 이제 그다음에 이제 수주 확정된 게 있나 찾아보시고, 그래서 추, 수주 확정돼 있는 걸 좀 찾아봤거든요. Tender, 아, 저것도 하나 있었다. 참 바텍 찾아봤는데 에스에프에이가 한 네 건인가 있어요. 음, 근데 중요한 건 수주 금액을 모르겠네요. <laughs> 어, 첫 번째 뭐 하여간 아몰레드에서 지 식스 어쩌고저쩌고에다가 있는데 polarizing 편광 뭐 증착 뭐 어쩌고 뭐 기계 뭐 두 대 들어가나 봐요. 이게 지금 remark에 드는 게 이게 위안하고 유에스 달러로 입찰 서류 구매하는 서류 접수할 때 하는 그 단 가격 같은데, 이거랑 그 뭐냐 수주 금액이랑 좀, 좀 이게 좀 뭔가 상관관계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고요. 저게 클수록 수주 금액이 클려나 하는 생각을 잠시 해봤는데 그건 잘 모르겠어요. 아리송. 약간 그리고 첫 번째 건이 있었고요. 또 비오이 면양에서 예, 또 두 대. 이건 유에스디 천육백오십, 이건 팔백오십. 수주 금액이 아니라 입찰할 때 그 드는 서류 비용 뭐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삼천이백오십. 얘가 더 수주가 큰 걸까? 하는 생각을 잠시 해보긴 했는데 모르겠어요. 음, 하여간 또 비오에서 세 번째. 요게 이제 칠월 오일날, 칠월 오일날, 칠월 구일날. 예, 이건, 요거는 그 뭐냐, 입찰, 입찰을 했던 공시고요. 요거는 수주한 공시. 이렇게 좀 구분해서 보시면 돼요. 일 번, 이 번, 입찰, 수주 확정, 음, 입찰할 때.
수주 확정 칠월 오일 날, 예, 입찰할 때 내용. 그리고 보니까 오월 이십사일 날도 있는데 이건 따로 공시가 안 됐더라고. 금액이 작은 건지 뭐 어떤 건지 모르겠는데 하여간, 예, 여기 뭐 수주 확정으로 되어 있는 건 오월 이십사일 것도 있더라고요. 그랬고요. 보니까 이건 참 flexible 있더라고요. 음, flexible에 들어가는 부분으로 되어 있던데 full lamination U laminator 열한 대. 음, 그렇게 되고 저기 대당 가격이 있을 텐데 아 모르겠네요. 아, 찾아보기가 귀찮았나? 찾으면 나올려나? 잘 모르겠네요. <laughs> 자, 궁금하신 분 찾아보세요. 예, 찾아보시고 아시는 분 댓글 좀 달아주시고요. 그리고 바텍도 이알이 있더라고요. 어, 씨비씨티, 이게 쓰리디 뭐냐 이게 디지털 씨티 촬영 제품이라네요. 바텍. 음, 그렇고요. 음, 음, 음. 네, 이상이고, 어, 여러분들 궁금하시면 찾아보시고요. 아, 이거 갑자기 또 아까 이 Evolution Result 나온 게 또 갑자기 궁금해지네요. 몇 시야? 아이, 보자. 찾아보시면 비오이 민양의 오늘 날짜인데 어디 거야? 음, 영우? 영우디에스피? 영우 디에스피가 땄네요. 음, 보면 여기 리저, 아, Evolution Result로 됐나봐요. 여기 단독 품목 들어와 칠월 십일날 들어와. 어? 칠월 십일? 뭐 날짜가 왜 이래? 모르겠다. 하여간 칠월 구일날 아, 어, 이게 Evolution Result지. 아, 이런. <laughs> 하여간 수주 확정은 아니지만 에, 음, 수주로 될 수 있다는 거. 영우디에스피. 얘는 어디야? 아이, 본 김에 보죠. 아이, 한국 메탈? 코리아 메탈? 아날리시스? 음흠. 이런 데가 있나요? 어, 모르겠다. 아, 이건 그렇고요. 한국 메탈? Digital Imaging Technology? 음, 하여간 있네요. 뭐가? 에, 어, 이거 많기도 하다. 윈포시스? 음. 자, 궁금하시면, 예, 찾아보세요. 코리아 해서, 예, 찾아보시면, 예, 됩니다. 요거 링크는 제일 위에 있으니까요. 예, 참고해서 보시고요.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 잘 쉬세요.